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저는 대표 기도 하시는 분들 기도를 들으면서 특별히 요즘 저 삼, 수요 예배 때 우리 권사님들 기도로 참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제가 잘한 것 중에 하나가, 물론 제가 한 것은 아니지만 권사님들 기도시킨 거다. 어, 저 기도를 통해서 아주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아, 여러분, 그 이 대표 기도 중요하고요. 합심해서 우리 여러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하는 거 중요해요. 그런 것들은 기본이고요. 하지만 그런 기도만 우리가 하면 안 돼요. 하나님과 고요한 시간에 일 대일로 하나님 아버지, 앞서 제가 골방이라 그랬는데 골방에는 여러 사람 못 들어가잖아요. 나와 하나님과 일 대일의 관계 속에서 기도하거든요. 이거는 사람들한테 잘 보이려고 무슨 화려한 언변 필요 없고요. 유려한 문장 필요 없고요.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날 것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할 수 있어요. 깊은 대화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른 기도는 기본이고요. 기본이고 하나님과 고요한 시간에 일 대일의 개인적인 기도를 할 줄 아는 그런 기도자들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이번에도 우리 일주일 동안 우리 강단에서 우리 하나님과 일 대일의 기도를 가질 때 제가 늘 목사니까 대표해서 기도하잖아요. 대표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그 기도와는 달라요. 혼자 하나님께 조용히 내 마음을 쏟아놓고, 하나님 이게 참 힘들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저에게 지혜가 없어요. 제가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 문제들을 쏟아놓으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진솔해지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치 내 곁에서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도하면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 아 그래, 그런 것들 있지. 내가 왜 꼭 이것을 이렇게만 기도했지? 이런 생각들을 느끼게 돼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길가에 서서 사람들이 많은 곳에 서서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께 아뢰라. 외식하지 말고 여러분 정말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날 수 있으려면 골방기도, 개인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어, 때문에 저는 목회하다 보니까 우리 기도를 정말 앞에서 대표 기도는 너무 유려하게 청산유수로 잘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런데 정말 개인적으로 그분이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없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요즘 시대는 더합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지난번에 그 요즘 제가 챗지피티 에이아이를 많이 활용하잖아요. 예, 그런데 아, 여러분 참 우리 목사들에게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게, 제가 우리 부교육자분들한테도 에이아이를 한번 이렇게 써봐라 제가 권면했는데, 예전에는 설교 준비 한번 하려면요, 제 책상이 크거든요. 여기에 책을 잔뜩 펼쳐놨어요.
요즘은 예전에 비하면 삼분의 일도 안 되게 제가 몇 곳만 딱 펼쳐놓고 참고를 해요. 그러면서 예를 들어 이렇습니다. 구약 성경을 제가 설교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챗지피티한테 명령을 내려요. 프롬프트에다가 히브리어로 이 본문을 분석해줘. 그러면 히브리어가 따라락 예, 쳐요. 그 다음에 어, 이 단어가 이곳 말고 또 어떤 구절에서 쓰였는지를 찾아줘. 그러면 그 구절을 정확하게 아, 구약 성경 전체에서 이 단어가 몇 번 쓰였고 여기서는 이런 뜻으로 여기서는 이런 뜻으로 쓰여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그 마치 목회 비서를 한 명 두고 있는 것 같은. 아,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하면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에이아이에다가 어떤 명령을 내려놨냐면 누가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다 그래가지고 주일 대표 기도문을 만들어줘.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우리 삼월 달에는 어떤 행사가 있고 어, 그리고 뭐 이런 이런 내용이 들어가게 대표 기도를 만들어줘. 그래서 엔터를 딱 쳤어요. 아, 그랬더니 또 그런다고 여러분 또 다 그래가지고 기도문 만들지 말고 어, 기도문을 쫙 써내려오는데 아유, 문장이 너무 훌륭해요. 그래서 제가 문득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기도가 서툰 분들 어, 이용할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거기 자기 언어로 좀 바꾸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 좀 추가해서. 그러니까 이런 대표 기도라는 거는 사람들 앞에 보여지는 것은요, 우리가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저렇게 만들 수도 있고 정말 내 신앙 고백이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 이것은 얼마든지 외식적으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일 대일로 무릎 꿇고 앉아서 에이아이가 시켜주는 그 문, 기도문 뽑아놓고 하나님 이렇게 읽지 않잖아요. 그냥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아시죠? 때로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몰라도 하나님 아시죠? 그래도 하나님께서 내 곁에 다가오셔서 내 마음을 만져주시는 것 같아요. 신학적으로 맞고 틀리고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시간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는 시간이 됩니다. 그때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때로 하나님께 이렇게 일대일로 기도하다 보면 에, 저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 오죽할까 싶은 생각이 드는 것이 어떨 때는 막 걱정이 돼요. 염려가 돼요. 이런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기도 중에 뭘 그만한 일로 노심초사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고요. 그리고 기도하다 보니까 이 목사인 내가 너무 한없이 부끄러워지고 아, 참 우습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고, 기도하지 않았을 때는 몰랐어요. 기도하다 보니까 내 자신의 모습이 있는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관점이 달라져요. 그리고 상황이 명확해지더라고요.
아, 이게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주는 위력이구나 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됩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사람들 앞에 보여지는 그런 기도, 그런 기도는 기본이고요. 하지 말라는 뜻으로 오해하지 마시고, 그런 기도는 기본이고, 하나님과 일대일로 기도하는 개인적인 기도에 더욱 힘쓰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세 번째 자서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성경을 펼쳐라. 자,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면 보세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뭐 이 쭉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일까? 사실 이런 거를 지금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우리 성도들이 실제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궁금해져요. 그리고 목사님, 저도 하나님의 음성 좀 듣고 싶다고, 어떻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냐고 그 질문하시는 분이 실제로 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은 멀리 찾을 게 아니고요, 성경 육십육 권 안에 하나님의 음성이 다 담겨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언어로 기록되어져 있는 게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이게 성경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 안에 우리의 구원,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 모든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어요. 때로 직통 계시파 그래가지고 성경에 없는 내용을 자꾸 만들어서 거기서 이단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모든 말씀은 어디에 있다고요? 성경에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장 직접적이고 확실하고 분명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힌트가 있어요. 때로 우리 목회자들이 하나님 말씀에 있다는 걸 아는데도 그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일까? 하나님의 음성일까가 궁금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우리 안에 하나님 말씀이 가득 채워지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되뇌어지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우리 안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그러면 여러분 중에 아마 영어 잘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고 일본어 잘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고 중국어 잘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안에 계시다는 걸 제가 알아요. 그런데 외국어가 우리에게 들려질 때 어떻게 들려지는지 아십니까? 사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외국어를, 영어를 알아듣더라도 우리 안에 그 영어 단어가 내 안에 심겨져 있어요. 기억하고 있어요. 문법을 내가 알고 있어요. 여러 가지 용례들을 내가 알고 있어요. 그때 우리가 그 아는 단어만큼, 문장만큼, 문법만큼 외국 사람들의 말이 들려져요. 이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 도무지 안 들려요. 이런 분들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채워지고 채워지고 쌓이고 또 쌓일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 벗어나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거든요. 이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세요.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방향을 일러주십니다. 막힌 곳을 돌파하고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러려면 말씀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너희 마음의 눈이 밝혀져요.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돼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우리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아, 아, 우리 선물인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 기도의 위대함을 아, 발견하게 되는 이유. 자, 저를 한번 따라서 합시다. 기대, 기도가 위대한 이유. 자, 여러분, 기도는 인간의 삶 속에 미치는 하나님의 손길, 그리고 인간의 삶 속에 미치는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를 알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초월자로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손길을 베풀어 뻗어주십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보여주시거든요. 그 손길을 어떻게 경험하느냐, 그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누리고 사느냐, 기도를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래서 기도가 위대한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사 장 칠 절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도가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일깨워줘요. 자, 우리 신명기 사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띄워주십시오. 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십시오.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기도해야 된다. 기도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마지막 유언처럼 신명기가 그 말씀이잖아요. 그때 모세가 했던 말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뭐 하신다고요? 가까이 하신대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대요. 여러분, 이 기도가 위대한 이유가 기도를 통해서 초월자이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곁에 가까이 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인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복을 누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기도가 얼마나 위대합니까? 뿐만 아니라 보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예, 맨 끝에 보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어떤 나라가? 큰 나라가. 예, 한번 따라서 합시다. 기도하는 사람이 큰 사람이 되고 기도하는 교회가 큰 교회가 되고 기도하는 나라가 큰 나라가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큰 사람, 큰 교회, 큰 나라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기도의 안에 비밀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몇천 명, 몇만 명 교회 추구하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 교회가 정말 기도에 불이 꺼지지 않는 교회가 될 때, 그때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보다 큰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교회를 꿈꾸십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기도하는 성도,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짧은 공생애를 사시면서 끊임없이 기도를 가르치셨어요. 사람들을 고치실 때도 예수님은 기도를 통해서 가르치셨어요. 예수님, 우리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이 그냥 하셔도 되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도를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기도의 위대함을 예수님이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심지어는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기도 외에는 절대로 이런 능력이 나타날 수 없다. 너희들 기도해야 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오전 예배 말씀드렸습니다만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갈 때 예수님 혼자 올라가실 수 있잖아요. 왜 제자들을 굳이 데려가셨겠어요? 기도하시는 예수님, 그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제자들에게 본보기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기도가 얼마나 위대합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자, 우리 한번 띄워보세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드디어 승천하셨습니다. 사십 일 만에 승천하셨어요. 자, 우리 예수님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언제 약속하신 성령이 오셨나? 여러분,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야말로 천지개벽이 일어났잖아요. 그런데 이 성령이 백이십의 문도가 이렇게 마음을 같이 해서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 오순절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 가운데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러니 기도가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교회에서 직분자들을 세울 때도 먼저 기도하고 세웠고요. 바울과 바나바 선교사를 파송할 때도 먼저 기도로 기도하고 나서 파송을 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신 자리마다 언제나 기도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 위대한 기도를 놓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구약에 도피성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이게 부지 중에 자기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실수로 다른 사람을 죽였을 때 자기 목숨, 생명을 보호받을 수 있는 것이 도피성이었습니다. 어떤 분이 기도에 대해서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기도는 죄인의 요새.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용서를 구할 때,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그때 죄를 면할 수 있는 유일한 피난처가 기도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 이 회개 기도가 얼마나 능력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회개하며 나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라는 것, 이 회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게 바로 죄인의 도피성과 같고요, 죄인이 피할 요새와 같은 겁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기도는 그리스도의 옆구리를 찌르는 창과 같다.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군병이, 로마 병사가 예수님의 옆구리에다가 창을 찔렀어요. 그때 옆구리에서 뭐가 흘러내렸어요? 예수님의 물과 피가 다 쏟아졌죠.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되 마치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우리를 위해서 쏟으셔서 우리를 대속해 주시고 우리 모든 죄를 도말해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 그래서 기도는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르는 창과 같다. 이런 말을 해요. 그러고 보면 기도가 얼마나 위대한 것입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유려한 문장들, 말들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릎 꿇는 거예요. 내가 작은 시간이라도 오늘 오전에 주신 말씀도 기억하고 집에 가셔서 한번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습관화되도록 한번 해보십시오. 그때 처음에 여러분 처음부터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제가 오늘 오전에도 어떤 분이 저처럼 좀 조깅을 좀 하고 싶다, 러닝을 하고 싶다 그러길래 처음부터 욕심내가지고 일 킬로미터 뛰고 오 킬로미터 뛰고 십 킬로미터 뛰다가는 병원에 한 달 동안 입원하실 수 있다고. 그러니까 처음에 백 미터 뛰고 한 이삼백 미터 걸으라고. 그리고 또 한 이백 미터 뛰고 또 그만큼 그보다 두 배수를 걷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기도도요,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처음부터 우리가 무슨 철야를 한다고 여러분들이 달려들고 처음부터 금식 기도를 하겠다고 달려들고 이러면 오히려 아, 기도는 할 게 못 되는구나. 더 빨리 기도를 포기하게 돼요. 그러니까 먼저는 운전대 잡고요. 여러분, 운전하기 전에 짧게라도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시고요. 식사 기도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식사 앞에 놓고 감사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시고요. 잠자기 전에 아니면 하루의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께 의탁합니다. 이 짧은 기도, 일 분짜리 기도 먼저 익숙해지십시오. 그리고 혼자 개인 기도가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같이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가 우리에게 기도 훈련의 장소가 될 수 있어요. 우리 함께 기도하는 자리가 있으면 마음을 다해 참여하십시오. 그럴 때 어느 순간 우리의 기도가 이만큼 성숙해져 있을 거예요. 기도가 너무 편해져 있을 거예요. 기도가 정말 은혜다. 기도는 정말 위대한 것이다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삼백육십오 장, 우리 삼백육십오 장 다시 한번 찬송합니다.
박수 치면서 찬송합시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찬송의 고백처럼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기도자들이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만 하고 있는지 연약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도우시, 도우셔서 염려의 반대말이 기도가 되게 해주시고, 근심의 반대말이 기도가 되게 해주시고, 두려움과 불안의 반대말이 기도가 될 수 있도록 기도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오후에도 귀한 예물을 봉헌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다해 드린 예물이오니 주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위해 사용하여 주시며 예물과 함께 우리 주님께 의탁하는, 또 주님께 맡겨드리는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더 풍성하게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주일 이후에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주님 어디 있든지 동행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게 해주시고 말씀의 길, 순종의 길, 그 좁은 길을 주와 함께 힘있게 걸어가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특별히 내일부터 성경 통독의 시간을 갖게 될 터인데 우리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할 때 우리 말씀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